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은 황영웅 씨의 신곡 어여어여 넘어가다오를 네, 배워보겠습니다. 눈 뜨매 사라지니 오늘이요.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고단한 이 마음을 몰래 감추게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구름 위에 앉아서 쉬어갈 거나 인생이란 나무에 기댈 거나 이 또한 지나갈 시련이거든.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어, 이 노래는 십육 분표가 아주 많아요. 중간중간에 쉼표도 많고요. 에, 이런 노래는 목에 힘을 완전히 빼지 않으면 에, 할 수가 없어요. 에, 이게 뭐 연습한다고 되는 노래가 아니라 에, 목에 힘을 완전히 빼고 나서 이런 노래를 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연습 열심히 한다고 해서 에, 되는 노래가 아니고 에, 내공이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 에, 이런 노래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목에 힘을 빼는 법을 비롯해서 그 노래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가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되는지, 예, 그런 것에 대한 리포트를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한번 어, 일단 광고 한번 보시고 <laughs> 시작을 할게요. 음. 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예, 눈뜸에 살아가, 사라지니 여기서 못 갖춘 마디죠. 못 갖춘 마디기, 마디기 때문에 예, 여기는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예. 그리고 밑에 라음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예, 라, 미, 도, 아니 라, 도, 미까지 예, 두 음씩 껑충껑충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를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눈뜸에 사라지니 오늘이요. 여기서 눈뜨 하고 분절을 해줘야 돼요. 눈뜸에 사라지니 지 분절해주고 사라지니 오늘이 이, 이, 이 하고 다시 올라가죠. 이, 이요, 이, 이요. 예. 눈뜸에 사라지니 오늘이 이요. 어여 어여 이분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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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어여 어여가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제목이잖아요. 어여 어여는 그 경 어여 어여는 저기 어, 강원도 지방의 사투리라고 하네요. 어서 어서란 뜻이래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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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다오. 오늘이여 어서 넘어가다오. 그러니까 이제 그 괴로운 일을 당하고 있을 때 이런 심정이 들죠. 뭐 군대 말년 아니면 군대 처음에 훈련소 갔을 때 하루하루를 넘기기가 무지 힘들잖아요. 예, 그럴 때 이런, 예, 그럴 때 해당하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아니면은 뭐, 음, 저기 큰 집에서 <laughs> 괴로움을 당하고 있을 때나 어여어여 넘어가다오. 하루하루 오늘 오늘을 얼렁얼렁 넘기고 싶은 그런 괴로운 심정을 말하는 거죠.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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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육 번 음표 살려주고요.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가다 다가 또 반박자 반이죠. 가다오 이렇게 가다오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아셨죠? 눈뜸에 사라지니 오늘이요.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아, 일단 뭐 해보시면 알겠지만, 예, <laughs> 목 힘을 빼지 않으면 도무지 이게 할 수가 없는 노래예요. 예, 예, 그렇게 이렇게 십육 분 음표를 살려가면서 한다는 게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음. 예, 두 번째 마디도 역시 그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예, 그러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이 노래는 전체적으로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고단한 이 마음을 몰래 감추게. 여기서 몰래 감추우게예요. 몰래 감추게 이렇게 고단한 이 마음을 몰래 감추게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넘어가다오. 예, 어여 어여 이 부분은 어여 어여 하고 두 박자 끌고 나서 여 딱 올려서 예, 예, 한번 마감을 해주는 거죠. 예, 그리고 넘어가다오. 음, 한 번 더 하면 고단한 이 마음을 몰래 감추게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예. <laughs> 좀 아시겠어요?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이 장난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고단한 이 마음을 몰래 감추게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예, 세 번째 소절도 역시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예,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구름 위에 앉아서 쉬어갈 거나. 여기서 쉬어갈 거, 거 하고 딱 올려주죠. 거나 이렇게 쉬, 쉬어갈 거나. 쉬 발음이 어려울 수 있어요. 쉬, 쉬. 입술을 움직여줘야 돼요. 쉬, 예, 쉬 하고 쉬. 음.
입술을 바짝 오므려 가지고 쉬, 쉬 아셨죠? 구름 위에 앉아서 쉬어갈 거나. <laughs> 참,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장난 아니라니까. 구름 위에 앉아서 쉬어갈 거나 인생이란 나무에 기댈 거나. 거나 이 부분이 어렵죠? 기댈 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나 이렇게. 인생이란 나무에 기댈 거나. 아셨죠? 예, 좀 올라가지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가볍게, 부드럽게. 예. 그리고 아주 뭐 높은 음도 아니에요. 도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가니까 이 정도는 가볍게 할 수 있어야죠. 음. 한 번 더 하면 구름 위에 앉아서 쉬어갈 거나 인생이란 나무에 기댈 거나. 예, 마지막 소절이죠. 이 또한 여기는 이제 어, 높은 음까지 높은 음이잖아요. 도음으로 시작하니까. 예, 그렇더라도 여기는 못 갖춘 마디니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고음을 우아하게 내줘야 된단 말이죠. 막 소리를 내질러 가지고 하지 말고 부드럽게 우아하게 어디까지나. 이 또한 지나갈 시련이거든. 시련이 거, 거 하고 딱 올라가죠. 거든 이렇게. 이 또한 분절해주고, 이 또한 지나갈 분절해주고, 나를 지나갈 시련이거든 이렇게. 이 또한 지나갈 시련이거든. 이런 부분 좀 어려워요. 이 발음이나 지 발음이나 어? 그게 이제 입술, 입을 어떻게 벌려가지고 어? 이, 이 하면 입이 다물어지잖아요. 다물어지, 다물어진 것을 억지로 벌려가지고 이, 이, 혀, 혀로다가 지그시 내리는 거예요. 턱을. 이, 이, 이렇게. 이, 예, 이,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이런 발음에 대한 것도 예, 제가 화일에 대해, 화일에 다 담아놨어요. 예, 직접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이 부분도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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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넘어가다오. 어여 어여 이 부분은 어여 어여 하고 내려오죠. 끝에 두, 두 박자 쭉 끌다가 한, 반 박자로 내려오는 거예요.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음. 이 또한 지나갈 시련이거든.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예. <laughs> 노래가 대단 그 만만치 않은 노래인데 그래도 짧으니까 좀 다행이에요. 네 소절밖에 안 되니까 네 소절만 익히면은 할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